여러분, 제가 이거를 해놓고 나니까 여러분들한테 특히 소음인들 있잖아요. 몸이 손발이 굉장히 차고 소화도 잘 안 되고 항상 몸이 차가우신 분들 있잖아요. 위도 안 좋고 그런 분들이 그런 분들에게 꿀 있잖아요. 꿀에다가 요 인삼, 저는 인삼을 이거 파지 주워온 거라서 제가 인삼을 이렇게 했는데 인삼에다가 꿀에다가 이렇게 재워놔요. 그래서 저는 그때 재우지 않고 그때그때 무쳐서 먹기도 했는데 이제는 제가 이렇게 꿀에다가 재워놓고 또 요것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루에 한두 개씩 이렇게 먹었던 거를 이렇게 골라놨던 거를 그냥 꿀에다가, 지금 요거는 마누카우 꿀이라서 이렇게 색깔이 이렇거든요. 위가 안 좋아서 제가 마누카우 꿀을 항상 먹었었는데 이제 한국에 나와서는 이게 이제 그때 저희 아들이 갖다 줘서 이거 먹었고 여기다 이제 재워놨어요. 그래서 이거 꿀에다 재워놓고 요거를 이제 드시다가 요거를 이제 지겹다 그러면 요걸로 조금씩 이렇게 꺼내서 이제 묻혀서 드시면 너무 맛있어요. 고추장에다 묻히면 장아찌가 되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이렇게 드시다가 그냥 지겨우시면 장아찌로 드셔도 돼요. 그래서 위가 안 좋거나 아니면 몸이 진짜 차가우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두 가지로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여러분. 제가 꿀에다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재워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꿀에다가 이렇게 재워서 한번 드셔보세요. 수삼으로다가 저는 이제 이거 잘 자란 거 주워온 걸로 한 거지, 파지를 주워온 거지만 여러분들은 수삼을 사셔서 이렇게 수삼은 굵잖아요. 굵으면 또 굵은 거 사시면 토막을 쳐서 이렇게 꿀에다 재워놓고 차로 다 드셔도 되거든요. 제가 차로 먹을 때는 요거를 이제 이렇게 잘라서 차로 다 끓여서 먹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양하게 한번 드셔서 건강 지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참 제가 그 말씀을 안 드렸네요. 여기에 지금 무를 저희는 이렇게 토막 쳐놓고 무를 깎아서 늘 그냥 놓고 먹거든요. 타파통에다 놓고 가져다니면서도 간식으로도 먹고 무를 그렇게 하는데 무가 이렇게 좀 삐들삐들하게 너무 물기가 하나도 없이 말라버렸더라고요, 많이. 그래서 제가 이 저기에다가 인삼에다가 같이 꿀에다 재웠어요. 이것도 굉장히 시원하고 맛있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여러분들도 무를 이렇게 삐들삐들하게 만약에 말랐다면 이렇게 너무 그 센 걸로는 하시는 것보다 조금 삐들삐들하게 말려서 하는 게 훨씬 낫거든요. 물기 없이. 여러분 아시죠?